있거든요. 그래서 자동차는 무조건 전기자동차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더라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이 회사가 이제 드디어 이제 대량 생산체제로 들어가는 딱 일부 직전입니다. 이게 이제 대량 생산체제로 본격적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아마 엄청난 일들이 있겠죠. 예, 그 전에 우리가 어떤 기회 요소를 잡아야 되는 상황이 아닌가 보고 있습니다. 아, 제가 이 회사를 팔 개월 전에 왔을 때만 하더라도 공장 하나만 달랑 크게 있었지 뭐 별로 이렇게 생산된 게 없었어요. 근데 한 달 있다고 한 달 있다고 한 달 있다고 지금 벌써 아홉 번, 열 번 왔는데 갈 때마다 공장이 굉장히 새롭게 바뀌고 있습니다. 아마 다음 달에 오시면은 더 엄청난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. 자, 저희가 이 공장을 하나만 갖고 있냐? 아닙니다. 심천에도 배터리 공장이 있고요. 굉장히 큽니다. 심양에 십칠만 평 또 공장이 있어요. 이건 합작을, 합작을 했어요. 거기서 이제 아까 말한 버스가 대량 생산체제로 이제 운영이 되는 겁니다. 예. 그래서 지금 앞으로 그 내일 보시겠지만은 낙양에 어, 이게 십이월, 작년 십이월 십구일 날 삼십삼만 평짜리 규모의 낙양 기지를 세웠어요. 여기에 이제 일 년에 막 수십 대 이제, 어, 자동차 생산이 됩니다. 사월 말까지 설계가 끝나고 오월 초부터 드디어 건설에 들어가요. 건설에 들어가면은 몇 달에 후다닥 다 진다고 하고 있습니다. 예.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엄청나게 폭발되기 딱 일 부 직전에 오늘 여러분들이 이 회사에 오신 겁니다. 팔 개월 전에 처음 왔던 어떤 주주분들은 이게 무슨 회사냐 막 그런 분도 있었지만은 지금 모습 보면 굉장히 많이 달라졌죠. 한 달만 있다 와보십시오. 엄청나게 많이 달라졌을 거니까요. 두